리오씨, 드디어 구독자가 100명이 됐네요.
<laughs>
구독자님한테 감사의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더 눌러주세요.
자, <laughs> 저희 오랜만에 코르도바에 있는 란타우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엊그제까지 태풍이 불어가지고 날씨가 썩 좋진 않은데, 그래도 우리 와이프가 바다 보고 싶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바다 보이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자, 현지 식당 란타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소혜 오랜만에 바다 바람 맞으니까 너무 좋다.
너무 좋다.
<laughs>
이게 날씨 좋으면 더 예쁘긴 한데 난 그래도 이것도 충분해.
나도 시원해서 좋다.
뭔가 바다를 보면서 힐링이 필요했어.
다행이다.
여기가 원래 초저녁 때 오면 좋은데 차 막혀서 우리 초저녁에 못 오잖아요.
<laughs> 힘들긴 하지.
근데 점심에는 더울까 봐 걱정했는데 오늘 같은 날은 오히려 너무 좋죠.
너무 좋지. 날씨가.
사실 오빠가 여기 올 때 없어지었을까 봐 걱정했거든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저는 란타우가
절대. 응.
없어진 줄 알았어. 진짜로. 소스 타러 가시는 거예요?
네. 기본적으로 필리핀 음식의 소스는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깔라만시랑 요거 칠리, 라부요.
라부요.
그래서 정말 어딜 가시나 다 요거에다가 이제 간장에 vinegar 콤보고요. 자, 오빠 라부요 안 먹지?
응.
나 라부요 줘. 이게 그래도 라부요가 있어야 좋아.
이거 하나 더 먹어. 와.
Thank you, 까왈리.
Lechon kawali, adobong kangkong,
예.
Thank you, sir.
sizzling gambas.
Thank you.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sir. 와, 드디어 로컬 음식이 나왔습니다. 와, 감바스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오빠 맛있어 보인다.
와, 이거 엄청 많아.
그래, 맞네.
<laughs> 그래, 양 많다니까.
오빠 미안. 맞다, 오빠 말이 맞다.
왜 오빠 말을 안 듣는 거야?
쏘리.
리오 배고파?
우리 엄청 배고프지? 우리가 맨날 일찍 먹는데.
자, 보시면 요거는 sizzling gambas, 그 다음에 요게 lechon kawali죠.
그래.
그리고 요거는 국민 음식 필리핀 깡꽁, 요거는 우리 리오가 좋아하는 필리핀 삼겹살 pork belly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엄마 컵 줘봐.
깔라만시랑 뭐 오렌지랑 뭐 이런 섞은 거 아닐까? 이 코르도바 주스라고 유명한 거래. 망고 주스 하나에 180인데 이거는 185야.
<laughs>
얼마나 좋아. 리오가 잘라야 되는 거는 잘라서 먹어? 그치?
맛 어때?
나도 먹어보자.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생각보다. 깡꽁 먹어봐. 포크벨리 맛있네.
리오가
이거 맛있다고?
맛있다. 망고 쉐이크 이런 거는 한국인만 시키는 것 같아. 너무 맛있다, 그지?
이름이 뭐라고요? 한번 알려주세요.
코르도바 쿨러. 맛있다.
<laughs>
시원하고.
계산서를 갖고 왔는데 얼마 나왔나요? 표정이 얼굴이 심각해지는데?
아니, 아니, 아니. 맞나 확인을 해보는 거예요. 1,400페소 나왔습니다.
1400.
It was okay. It was good. 맞아. 너무 푸짐하게 잘 먹었어요.
진짜 잘 먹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요 코르도바 쿨러가 괜찮았다.
신의 한 수였어.
망고 쉐이크 시키는 것보다 이게 훨씬 좋다.
현지식 식당을 원하신다면 란타우 레스토랑 오시는 것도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laughs> 저기 카페에서 뭐 사 먹고 여기 책들 갖다 읽고 책도 사고 하면 돼요. 리오 원하는 책 한 개만 골라서 사도록 해. 읽고 싶은 거 읽고. 헉, 왜요? 50페소밖에 안 해. 싸다. 위에 가볼래? 그래. 그다음에 여기 아빠 간식 같은 것도 팔아. 쿠키도 팔고. 오, 이 쿠키 맛있겠다.
말하자면은 중고 서점이에요. 중고 서점. 레고에 관한 책도 있고. 여기까지. 위에 올라가 볼까? 위에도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보자.
확실히 필리핀은 화이트로 하는 게 예쁜 것 같아.
예쁘지? 아, 그럼 앉아도 되지. 사진 하나만 찍어주세요. 여기 예쁘게 나오더라고. 얘 엄마 여기서 사진 좀 찍을게. 이렇게. 야, 이거 스릴러다, 스릴러. 무서운 책들, 이거는. 스릴러야.
책방에 오면 책은 안 읽어도 뭔가 지식이 쌓이는 느낌이야.
<laughs> 맞아요. 사실 우리가 이걸 다 읽긴 힘들지만 리오한테는 어떤 이런 환경을 좀 보여주면 좋잖아요. 그래서 리오 책도 읽고.
네?
How to sing, how to dance, act like a star. 이거 재밌겠다. You've got a talent. 어떻게 그 무슨 책이야?
나 이걸로 읽어.
뭐야? 오, 이거 어디서 구했어? 야, 엄마는 이거 살래. 자기 아이스 아메리카노야?
얼마야, 그 책?
이 책은 150페소.
와, 진짜 싸다.
리오가 고른 거는 50페소.
와우. 책을 200에 산다는 게.
근데 여기 중고 책들 상태가 다 괜찮아요. 나쁘지 않더라. 여기서 그때 요가 책도 샀는데 좋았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가자.
왜?
우리 그럼 마지막 인사 같이 해볼까요, 리오야?
그래.
응. 오늘도 세부웨이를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Salamat po! 안녕!